들리시나요? 예, 안녕하십니까. 카멜바이오사이언스의 대표 임현석입니다. 오늘 저 팁스 밋업에서 이렇게 저희 회사 IR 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희 회사 이름이 카멜, 영어로 뭐 camel인데 낙타입니다. 회사 이름에 이렇게 지은 이유는 질병을 유발하는 유전자를 조절하고 modulation 하거나 elimination 할 수 있는 화학적인 접근법을 통해서 혁신적인 신약을 개발하는 바이오 벤처가 되겠다는 의미에서 이와 같은 회사 이름을 붙였고요. 그리고 나서 보니까 이런 제목에서 보시는 것처럼 Forget Unicorns and Startups should be a Camels 이런 기사를 제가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되게 요즘같이 힘든 시기에 스타트업은 낙타와 같이 되어야 된다라는 기사였고요. 그러니까 잘 아시는 것처럼 낙타는 굉장히 척박한 환경에서 잘 적응해서 소위 사막을 건너는 데는 필수적인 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필요할 때는 굉장히 빠르게 달리고 오래 달릴 수 있는 동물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신약 개발 과정이 사막을 건너는 것 같은 험난한 길이기 때문에 그런 과정을 잘 견뎌내고 이겨내는 그런 바이오 벤처 기업이 되겠다는 의미로 이런 회사 이름을 붙이게 되었습니다. 저희 회사의 개요입니다. 작년 2021년도 11월에 설립을 했고요. 저희는 기본적으로는 두 가지의 핵심 기술을 통해서 혁신적인 신약을 개발하는 바이오 벤처 기업입니다. 저희 회사의 핵심 인력이고요. 저는 이제 제가 대표이사를 맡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제가 중외제약에서 한 3년 정도 실제 신약 개발, 의약화학자로서 신약 개발을 했고요. 이후에 미국과 한국에서 10년 이상 교수로 재직하면서 신약 개발과 관련된 플랫폼 기술을 개발해 왔습니다. 그래서 산학에서의 다양한 경험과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독창적인 플랫폼 기술을 바탕으로 혁신적인 신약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특히 최근에는 아래 보시는 것처럼 중외제약 CNC 연구소에서 20년 이상 의약화학 연구를 해왔던 이순옥 이사를 영입해서 저희들이 신약 개발의 역량을 강화해 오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core technology에 대해서 두 가지 테크놀로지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테크놀로지는 보시는 것처럼 Nanodel이라는 플랫폼입니다. Nanodel은 Nano-based DNA Encoded Library Technology의 준말이고요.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독창적인 후보물질 발굴 플랫폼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이용하면은 수백만 개에서 수억 개가 넘는 화합물을 동시에 합성하고 동시에 screening할 수 있는 굉장히 파워풀한 기술이고요. 기본적으로는 결합력 기반 HTS 기술입니다. 예, 결합력 기반 screening에서 가장 대표적인 원조라고 할 수 있는 기술이 보시는 것처럼 phage display 기술입니다. Phage display 기술은 보시는 대로 bacteriophage 표면에 랜덤한 펩타이드를 디스플레이 한 다음에 표적 단백질에 screening해서 가장 강력하게 결합하는 수억 개가 넘는 펩타이드를 동시에 screening해서 표적 단백질에 결합하는 물질을 찾는 기술로서 이런 기술을 통해 가지고 휴미라와 같은 blockbuster drug이 develop된 바가 있습니다. 이 기술이 굉장히 파워풀하지만 이것은 biological library이기 때문에 펩타이드 기반의 후보 물질을 발굴하는데 국한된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bacteriophage와 비슷한 크기의 nanoparticle을 이용해서 화학적으로 합성을 하는 그런 기술을 개발했고요. 보시는 대로 nanoparticle surface에 펩타이드뿐 아니라 unnatural한 어떤 peptidomimetic이나 synthetic molecule들, 저분자 화합물들을 다 합성할 수 있고요. 그것을 코딩하는 바코드로서 DNA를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screening하는 방법은 되게 비슷합니다. 표적 단백질에 대해서 수억 개가 넘는 nanoparticle library를 screening하고 거기에 가장 강력하게 결합하는 물질을 찾은 다음에 거기에 붙어있는 DNA를 PCR 증폭을 하고 next generation sequencing을 통해 가지고 구조 분석을 해가지고 결과적으로 어떤 화합물이 표적 단백질에 가장 강력하게 결합됐는지를 찾는 그런 기술입니다. 예를 들면 저희가 저런 구조를 갖는 화합물 라이브러리를 nanoparticle 상에서 합성을 하고요. DNA encoded된 형식으로 예를 들면 13,000개 정도의 diversity를 갖는 라이브러리를 표적 단백질에 대해서 screening을 합니다. 이 경우에는 저희가 P38 MAP kinase를 targeting으로 해서 screening하는 예를 보여주는 거고요. 표적 단백질을 screening할 때 negative control screening을 통해 해서 거기서 나온 sequence들은 저희가 제외를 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표적 단백질에 대해서 screening 했을 때 가장 enrich가 되는 sequence를 랭킹을 정하고 그것들을 재합성해가지고 실제로 그게 working하는지를 보는 시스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런 간편하고 빠른 screening을 통해 가지고 5 nanomole, 9 nanomole 같이 수 nanomole에 이르는 굉장히 강력한 결합력을 갖는 후보 물질들을 아주 손쉽게 찾아낼 수 있는 기술입니다. 저희들이 특허를 가지고 있고요. 아까는 13,000개 정도를 보여줬는데 그러면 이번에는 한 2,700만 개가 되는 화합물 라이브러리를 nanoparticle 상에서 암호화된 형태로 합성을 할 수도 있고요. 이 경우에는 PTP1B라는 phosphatase를 targeting해서 screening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negative screening도 같이 진행을 하고요. 여기서 enrich된 sequence를 분석을 하면은 했을 때 보시는 것처럼 약 80 nanomole에 이르는 굉장히 효과적인 화합물을 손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다른 phosphatase에 대해서 보시는 것처럼 수백 배 이상의 선택성을 갖는 화합물을 아주 간단한 screening을 통해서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표적 단백질이든지 저희가 라이브러리를 구축하고 수억 개를 동시에 screening해서 아주 짧은 시간에 후보 물질을 찾을 수 있는 소위 진정한 의미의 플랫폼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플랫폼 기술은 NDTAC이라는 기술입니다. NDTAC의 준말은 다음과 같고요. 표적 단백질을 분해하는 기술입니다. 표적 단백질을 분해하는 기술은 그 PROTAC이라고 하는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이 모두 다 이미 알고 계실 기술인데요. 표적 단백질에 결합해서 E3 ligase recruit를 해가지고 세포 안에서 단백질을 분해하는 기술로서 세계적인 지금 글로벌 제약사나 국내에서도 그렇고 거의 모든 회사들이 여기에 지금 involve가 돼서 투자를 하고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파워풀한 혁신적인 therapeutic modality로서 현재 보시는 화합물들을 포함해서 다수의 화합물들이 임상에 가 있고 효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최근 1, 2년 사이에 글로벌 제약사들이 엄청난 금액의 돈과 연구력을 투자해서 이 분야에 뛰어들고 있고요. 현재 그렇지만 이제 몇 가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PROTAC 기술이 아시는 것처럼 우리 몸 안에는 한 600개 이상의 E3 ligase가 있는데 그 중에 몇 개만 이 PROTAC을 개발하는 데 활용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기술은 항암제 개발에 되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unmet need는 새로운 단백질 분해 유도 플랫폼 기술이 굉장히 요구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저희들은 저희들 자체적인 기술, 독창적인 기술로서 N-degron pathway라고 하는 세포 내에서 단백질을 분해하는 pathway를 활용해서 표적 단백질을 분해하는 기술을 개발한 바가 있습니다. 이 기술을 이용하면은 보시는 Western blot 보신 것처럼 세포 내의 표적 단백질을 아주 효과적으로 분해하는 것을 저희가 증명을 했고요. 이 결과는 화학 분야의 세계 최고의 저널들에 저희가 게재를 했고요. 국내에서도 여러 가지 언론에 하이라이트가 된 바가 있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서 초기 단계의 물질을 최적화해서 보시는 것처럼 수십 nanomolar에 이르는 물질들을 저희가 추가적으로 개발을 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그 아래쪽에 보시면은 현재 clinical trial에 있는 수십 개의 PROTAC candidate들에서 사용하고 있는 E3 ligase에 사용되는 VH ligand 같은 것들의 결합력이 한 150, 160 또는 170 정도 되는 ligand에 비해서 저희들이 월등한 수준의 binding affinity를 갖는 것으로 저희 기술력의 장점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찾은 예를 들면 UL101 같은 ligand에다가 표적 단백질에 붙는 ligand를 결합한 이렇게 chimeric한 형태를 만들어서 세포에다 처리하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표적 단백질이 아주 효과적으로 분해하는 것을 저희가 증명할 수 있었고요. 더 주목할 점은 오리지널 그 JQ1이라고 하는 저 화합물 자체 inhibitor에 비해서 저희 NDTAC을 만들었을 때 암세포를 죽이는 효능이 수십 배 이상 증가된다는 걸 보여주는 데이터고요. 그래서 NDTAC의 그 therapeutic agent로서의 활용 가능성을 굉장히 잠재성을 보여주고 있는 결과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런 NDTAC에서 UBR ligand를 굉장히 저희 독창적인 저희만의 ligand를 이미 가지고 있고요. 그것들을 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저 화학 구조인 JQ1 대신에 어떤 다양한 질환, 다양한 표적에 결합하는 ligand를 갖다 붙이기만 하면은 저기서부터 무한한 파이프라인의 확장성을 저희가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PROTAC의 한계를 극복해서 암세포뿐 아니라 암뿐 아니라 다양한 질환에 쓸 수가 있고요. 또 더 나아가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UBR ligand, potent한 ligand를 잘 modify 해가지고 molecular glue를 새로운 개념의 신규한 molecular glue를 개발하는 연구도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파이프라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파이프라인들을 이미 가지고 있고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그 나노 기반의 screening 기술을 가지고 있어서 어떤 표적에 대해서든지 저희가 screening을 해서 우수한 후보 물질을 찾을 수 있는 플랫폼 기술, 그리고 이 NDTOC 기술을 통해서 단백질 분해하는 그런 molecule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맨 아래 써 있는 바와 같이 파이프라인을 무한히 확장해서 저희들이 채워나갈 계획입니다. 사업화 전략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플랫폼 기술을 통해서 저희 자체적으로 파이프라인들을 만들고 그것들을 개발함으로써 저희가 뭐 기술 이전을 계획하고 있고요. 또한 글로벌 제약사 그리고 국내외 바이오 벤처나 대기업들과의 전략적 제휴를 통해서 공동 연구도 또한 진행하고 있고요. 예를 들면 저희가 유빅스 테라퓨틱스, 그러니까 PROTAC에서 가장 선두에 있는 회사 중에 하나고요. 공동 연구를 긴밀하게 이미 진행을 하고 있고, 보시는 것처럼 동아ST, 유한양행 등과도 공동 연구를 진행을 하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DEL이라든가 NDTOC 기술을 활용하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저희가 아까 PROTAC 기술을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저희가 이 바이오 국책사업본부에서 저희 이 말씀드린 NDTOC 기술로 50억에 이르는 대형 연구비를 저희가 성공적으로 저희가 딸 수가 있어서 현재 이 기술의 우수성에 대해서 인정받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네, 카멜바이오사이언스의 발표 잘 들었습니다. 이제 전문위원님들 피드백을 들어볼 텐데요. 전문위원님들께서는 앞에 마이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마이크 전원 버튼 3초 정도 꾹 누르시면 전원이 켜지니까 마이크 켜주시고 질의응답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서용덕 상무님부터 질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명 잘 들었습니다. 워낙 그 새로운 컨셉의 플랫폼 기술로 이해가 되는데요. 사실은 이제 PROTAC 기술 자체도 기존의 신약 개발 눈높이에서는 상당히 새로운 시도라고 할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또 그 한계점을 극복하는 기술로 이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이제 실제로 PROTAC도 실제로 잘 적용될 수 있는 분야가 애초에 기대에 비해서는 이제 제한적인 부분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 거기에 비해서 물론 기술적인 설명을 오늘 좀 많이 시간 관계상 많이 더 해주실 수 있으실 텐데, 어쨌든 기존의 PROTAC에 비해서는 훨씬 확장성이 넓은 기술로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제일 먼저 시도하는 만큼 뭔가 우리 기술이 구조적으로 어떤 부분에 대해서 더 효과적인 부분이, 혹은 어떤 현재 PROTAC 기술이 어떤 부분에서 한계가 있는 것처럼 저희 NDTAC 기술도 어떤 부분에서는 한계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시작하는 지금 현재의 기준에서는 구조상 어떤 특징이 있어서 어느 부분에 특별히 더 효과가 예상이 돼서 한 두세 군데 아주 집중적으로 먼저 try하는 뭐 신약 분야가 있을 텐데, 그런 부분을 기술적인 어떤 그 특징 때문에 특별히 더 관심을 가지고 가능성이 높게 try 하시는 부분이 어딘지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질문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사실은 NDTAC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크게 보면은 사실 PROTAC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PROTAC인데 기존의 PROTAC이 주로는 맞습니다. 주로는 cereblon E3 ligase에 결합하는 물질을 가지고 chimeric하게 만들어서 가다 보니까 cereblon 이 ligase가 충분히 expression 된 cell line, 그 티슈를 위주로 이렇게 개발이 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cerebron을 또 이러한 PROTAC이 들어가면 결국 cerebron의 기능도 저해하기 때문에 그런 기능이 저해되면 오히려 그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는 경우에는 못 쓰기 때문에 주로는 짧은 시간에 빨리 처리해 가지고서는 할 수 있는 그런 항암제 개발에 집중될 수밖에 없다는 그런 것이 현실이고, 뭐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고요. 당연히 이제 그런 direction으로 해가지고 항암제 개발을 하고 있는데, 저희 화합물 같은 경우는 굉장히 ubiquitous하게 발현되는 그 N-degron pathway의 E3 ligase를 표적으로 하는데, 그 경우에는 이 E3 ligase N-degron pathway E3 ligase인 UBR1을 inhibition을 했을 때 지금까지 밝혀진 연구는 저희뿐 아니라 이제 세계적인 다른 그룹들이 많이 연구한 결과에 따르면 knockout, knockdown 또는 chemical 이런 걸 이용해서 inhibition 했을 때도 눈에 띄는 어떤 toxicity나 부작용이 발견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런 점이 되게 이제 유망한 점으로 판단을 해서 그러면 그런 toxicity가 발견이 안 되니까 이걸 이용해서 항암제뿐 아니라 다른 질환, 조금 만성 질환 쪽으로 쓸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실제로 지금 저희가 이제 그런 대사성 질환 관련된 뭐 다양한 대사성 질환 워낙에 다양하니까, 근데 저희가 이제 연세대 의대와 이제 공동 연구를 집중적으로 진행하고 있고, 연세대 의대에서는 대사성 질환 관련된 in vivo 모델 시스템을 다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거기에 이렇게 처리를 해서 항암제, 당연히 저희도 항암제도 하고요. 항암제 외에도 다양한 대사성 질환에 저희 물질을 도입해서 좀 long-term으로 갈 수 있는 부분이 차별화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해가지고 그쪽으로 집중적으로 연구를 수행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손한길 수석님 질문 부탁드릴게요.
아, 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NDTOC에 대해서 좀 몇 가지 추가적인 질문이 있는데요. 기존에 있었던 cell-bound library 같은 경우 제한점이 있었던 게 일단 tissue specific하게 dense하게 있는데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부분도 있어서 문제점이 됐던 건데, 그러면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부분은 사실 그런 부분들을 ubiquitous하게 어떤 장기에서든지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인지가 가장 먼저 궁금하고요. 그걸 바탕으로 해서 가장 먼저 target indication으로 삼을 수 있는 부분들은 그래서 어떤 부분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유리한 부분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indication으로 가져갈 것인지, 그런 것과 기존에 있었던 PROTAC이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문제점 자체가 일단 tissue specific한 것들을 제외하더라도 사이즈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아까 잠깐 말씀 주셨던 molecular glue 같은 부분들로서 접근하시는 것 같기는 한데, 현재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저희의 NDTOC 같은 기술은 약간 그런 steric hindrance 같은 것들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지 등에 대한 부분들 좀 추가로 답변 부탁드립니다.
생각나는 대로 두 번째 말씀하신 부분부터 먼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앞에 질문을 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분자량 자체가 이게 사실은 저희가 이제 뭐 특허 문제 때문에 아직 분자 구조를 보여드리지 못해서 죄송스럽고요. 그 분자량 자체는 저희도 small molecule 사이즈입니다. 한 가지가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부분 어쨌든 그렇지만 small molecule 사이즈고 이걸 가지고 PROTAC 형태로 만들게 되면 결국은 분자량 자체는 결국은 일반적으로 알려진 drug like한 small molecule 500 이하 수준은 되지는 않고요. 저희도 한 700, 800 그 이상 넘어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우선 뭘 붙이느냐, linker가 뭐냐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분자량의 크기에 있어서는 당연히 이제 기존 PROTAC과 비해서 월등히 뭐 작아지거나 이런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있고요. 근데 말씀하신 바대로 저희가 그 대신 저희가 가지고 있는 독창적인 그 ligand를 가지고 저희가 molecular glue 쪽으로 굉장히 active하게 저희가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phenotype screening, 그다음 proteomic study를 통해 가지고 새로운 neo substrate를 찾는 그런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고, 이게 지금 뭐 좀 초기 단계이지만 향후에 이런 것들이 저희가 neo substrate를 성공적으로 밝히면 그걸 집중적으로 가게 되면 그런 그 분자량과 관련된 물성과 이런 것들에 대한 염려는 이 경우에는 상당히 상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이게 분자가 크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이 물질을 가지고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분자의 결국은 분자량이 크다는 얘기는 얘가 나중에 oral bioavailability라든가 또 세포 투과성이라든가 뭐 이런 등등등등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또 한 가지 저희가 생각하는 것은 공동 연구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 ADC와 같은 형태로 저희가 conjugation을 해서 target delivery를 하는 첫 번째 질문과도 좀 관련이 있는 부분이 있는데 타겟에 대해서 선택적으로 delivery를 하면서 함과 동시에 세포를 투과하는 문제, 그다음에 물론 이제 ADC니까 oral은 아니겠지만 이제 그런 식으로 개발하는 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긴밀하게 지금 다른 회사와 공동 연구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이 약간 뭐 전체적인 것을 모두 커버하는 부분은 아니지만 일부 저희가 커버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아까 첫 번째 질문이 다시 한 번만 간단하게 repeat. 아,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아까 첫 번째 우리 서영덕 상무님께서 질문하신 부분과도 연관이 되는데 어떻게 선택성을 주고 어디다 보낼 것이냐의 문제, 어떤 질환을 할 것이냐의 문제에 있어서 저희가 이제 대사성 질환을 관심을 갖고 보고 있는데요. 대사성 질환에서 저희가 주로 이제 간세포 안에서 주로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는 저희가 간으로 보낼 수 있는 방법을 그냥 얘를 갖다가 그냥 온몸에다 그냥 가는 게 아니라 간으로 보내는 방법은 굉장히 잘 GalNAc 같은 것들 이용해서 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이용해서 간에 대해서 우리가 쓸 때는 뭐 간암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런 식으로 보내는 것들을 하나 이제 고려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선택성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하면 ADC 같은 기술을 도입하는 것도 고려를 하고 있고, 하나는 이제 더 말씀드리면 좀 더 선택성이 없더라도 얘가 toxicity가 없기 때문에 그 선택성이 그 표적 단백질에 붙는 리간드로부터 오는 선택성을 잘 활용하는 방법 또한 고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양승락 팀장님 질문 부탁드릴게요.
네, 대표님 설명 잘 들었습니다. 저도 사실 NDTAC 쪽으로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신규 E3 ligase binder를 발굴하신 게 큰 의미가 있다고 저도 생각이 들고 한데, 일단은 이게 가능성이 있어야 이제 글로벌 제약사의 기술 이전이라든지 제약이 전략적 제휴가 가능할 텐데, 그렇다면 사실은 선도 파이프라인의 POC가 이루어져야 되지만 되는 시점에 사실 가능하다고 보여지는데, 그러면 그 선도 파이프라인에 예상하는 milestone 이 시점들은 어떻게 보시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사실은 이제 그 부분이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저희가 회사를 설립한 지 이제 한 8개월째 돼가고 있고 또 뭐 저와 저희 방 학생들 출신들 2명과 설립을 했고요. 그다음에 저 아까 말씀드린 그 중에 CNC에서 모시고 온 부분이 이제 오신 지 이제 몇 달 정도 됐고요. 그래서 실제 파이프라인들을 저희가 뭐 아직 투자도 안 받은 입장이라서 시리즈 A도 전혀 안 받은 입장이라서 그런 인력 구성이 아직은 되게 초기 단계고 부족한 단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파이프라인들을 어떻게 확장해 나가고 어떤 것들을 실제로 가고에 대해서도 지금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고 그것들을 어떻게 갈지 물론 저희뿐 아니라 저희가 같이 저희 자문이나 collaborator들하고 긴밀하게 협조하고 고민하는 부분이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신 대로 어떤 것들을 저희가 빨리 proof of concept을 명확히 보여서 이것들이 실제로 약으로서의 성공 가능성이 있는지 potential을 보이는 게 우선적으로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최대한 지금 집중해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네, 정수민 매니저님 질문 부탁드릴게요.
네, 재밌게 들었고 지금 아까 양승만 팀장님 말씀해 주신 거 연장 선상에서 이제 POC를 지금 cereblon expression level이 좀 낮은 cell line에 대해서 하신 것 같은데 이제 높은 애에 대해서도 cereblon target하는 TPD랑 이제 지금 새로 발굴하신 애 혹시 동등하게 놓고 분해 능을 비교하신 실험도 있는지, 그리고 이제 down regulation 정도가 얼마나 오래 지속되는지 궁금합니다.
예, 저희가 오늘 데이터를 갖고 오지는 않았고요. 저희가 모든 실험을 할 때는 항상 저희 그 endegron ligand와 붙이고 그다음에 cereblon 붙은 것들을 항상 같이 만들어서 여기에 대해서도 유도체를 쭉 만들고, 어떻게 ligand 쪽은 표적 단백질에 붙는 ligand는 동일하게 하고 양쪽에 linker도 다 달리 해가면서 control compound를 만들어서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리지는 않았지만 저 JQ1 같은 경우를 저희가 일단 모델 시스템으로 해가지고 BRD4를 degrader를 저희가 실험을 했을 때는 둘 간의 그 cell viability assay나 이런 그 cellular level에서의 효과, 그다음에 세포에서의 degradation 효과는 거의 동등한 수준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가 썼던 compound도 뭐 아까 40 nanomole 정도까지 보여줬지만 저희가 그때 실험한 compound는 한 150 nanomole 정도로서 cereblon과 좀 비슷한 수준이고 그 결과가 세포 수준에서의 세포 표적 단백질 분해, 그 다음에 항암제로서의 효과 이런 것들에서는 굉장히 유사하게 나온 걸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향후에도 이제 계속적으로 비교를 해서 어떤 그 저희들의 메리트, advantage가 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부 다 profile들을 갖다가 구축해 나갈 예정입니다. 예.
네, 다음으로 LHK 인베스트먼트 유병호 과장님 질문 부탁드릴게요.
네, 저도 NDTAC에 대해서 질문이 있는데요. 뭐 기존에 지금 VHL이나 cereblon 이런 쪽에 대해서도 아까 비교를 해주셨는데 그 뭐 VHL 같은 경우에는 뭐 아비나스에서 거기는 좀 특허권을 넓게 지금 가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랬을 때 현재 저희 UBR1에 대해서는 어떤 식으로 지금 독점권을 가져갈 계획이신지 듣고 싶습니다.
지금 안 그래도 오늘 아침에 저희가 여기 역삼동에 와서 변리사와 미팅을 굉장히 길게 하고 점심 식사까지 같이 하고 왔는데요. 굉장히 강력한 결합력을 갖는 물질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게 뭐 당연히 신물질이니까 저게 자체에 대해서 특허를 저희들이 걸고요. 그거를 가지고 PROTAC을 만들어가는 PROTAC 형태로 만드는 과정들에 대해서는 어떤 전략을 가져갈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지만 이제 기본적으로는 저 물질 자체에 대해서 물질 특허를 다 저희들이 확보를 함으로써 다른 그룹들에 대해서 배타적으로 저 물질을 이용한 어떤 PROTAC의 개발은 저희가 당연히 protect를 할 수 있고요. 그래서 그거가 이제 기본적으로 저희가 갖춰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답변 감사합니다.